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구 세 여성 민지님이 꾸신 비와 관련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지님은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그리고 이 꿈은 길몽이었을까요? 흉몽이었을까요? 함께 민지님의 꿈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지님은 꿈속에서 창밖으로 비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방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빗줄기는 너무나 거세서 창문이 뿌옇게 흐려질 정도였고 빗소리는 천둥소리처럼 요란하게 들렸습니다. 방 안은 어두웠고 왠지 모르게 습하고 눅눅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민지님은 방 밖으로 나가고 싶었지만 문을 여는 순간 거센 비바람이 몰아칠 것 같아 망설였습니다. 밖으로 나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창밖은 온통 잿빛이었고 마치 세상이 온통 비로 뒤덮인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지만 비는 그칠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빗소리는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았고 민지님은 답답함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마치 이 비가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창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창문은 굳게 닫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문득 방 한구석에 놓인 거울을 보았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수심이 가득했고 눈빛은 초점을 잃은 듯 했습니다. 마치 이 빗속에 갇혀 모든 기운을 잃어버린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더 숨이 막히고 무기력해지던 순간 갑자기 방 안으로 찬바람이 훅 불어닥쳤습니다. 어디서 들어온 바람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 바람은 방 안의 눅눅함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추위와 습함, 그리고 끝없이 내리는 빗소리에 민지님은 몸이 얼어붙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난 후에도 꿈속의 눅눅하고 쌀쌀한 기운, 그리고 빗소리가 그대로 느껴지는 듯했고 왠지 모르게 불쾌하고 우울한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민지님의 꿈은 창밖으로 쉴 새 없이 거센 비가 내리는 어두운 방 안에 갇혀 불안감과 무기력함을 느끼는 내용입니다. 이 꿈은 민지님이 현재 삶에서 어떤 문제나 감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답답함과 고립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에 빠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흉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꿈속에 쉴 새 없이 쏟아지는 거센 비와 어두운 방, 그리고 눅눅한 기운은 민지님이 현재 현실에서 겪고 있는 심리적인 어려움, 스트레스 혹은 감정적인 혼란을 상징합니다. 빗줄기가 너무 거세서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상황은 민지님이 현재 자신의 문제를 회피하거나 해결책을 찾지 못해 스스로를 가두고 있는 심리를 반영합니다. 굳게 닫힌 창문과 문은 민지님이 외부와의 소통을 단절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나 방법을 스스로 차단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 같은 비는 현재의 어려움이 길어질 것이라는 불안감을 나타냅니다. 거울 속 자신의 초점 잃은 얼굴은 이십구 세 여성 민지님이 현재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자존감이 낮아지고 있음을 경고합니다. 마치 모든 기운을 잃어버린 듯한 모습은 에너지 고갈과 무기력함을 나타냅니다. 꿈의 마지막에 나타난 갑작스러운 찬바람과 더욱 심화되는 눅눅함은 이십구 세 여성 민지님이 현재의 어려움을 해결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 상황이 더욱 악화되거나 심리적인 고통이 심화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추위와 습함은 불안감과 우울감이 더 깊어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결론적으로 민지님의 이 꿈은 현재 겪는 심리적인 어려움과 답답함에 대해 스스로를 가두고 있음을 경고하며 이 상황이 지속될 경우 더 큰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에 빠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흉몽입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매일 꿈을 꾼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